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임성일 가이드입니다. 예, 저는 지금 산마르코 광장에 나와 있습니다. 그 오랜만에 베네치아를 나왔는데 어우, 너무 좋네요. 이놈의 병을 좀 피해서 베네치아를 좀 더 자주 나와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특별하게 여러분들을 위해서 어, 랜선 투어를 준비해 봤어요. 영상 만드는 걸 대학생 때부터 했었고요. 저희 자전거나라 홈페이지 홍보 영상들을 제가 초반에는 꽤 많이 만들었는데 그 온라인보다는 오프라인을 통해서 직접 여행자를 만나고 하는 투어를 되게 좋아해서요. 유튜브를 할 생각이 없었거든요. 근데 예기치 않게 이 그놈의 이 전염병 때문에 제가 한 칠 개월 동안 투어를 못 하고 있어요. 그래서 투어를 좀 너무 하고 싶기도 하고요. 그 제가 알고 있는 지식들이 다 사라져 갈까봐 두려운 마음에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. 제가 투어했던 수많은 분들과 연락을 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 여행을 못하는 것 때문에 답답함을 많이 토로하시고요. 코로나 블루 겪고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분들께 직접 올 수는 없지만 제가 특별하게 좀 랜선 투어를 준비해 봤습니다. 물론 제가 뭐 구독자 오백 명도 안 되는 병아리 유튜버이기 때문에 얼마나 많은 분들이 오실지 모르겠어요. 근데 제가 할 수 있는 투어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한번 위로와 응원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투어 실제로 진행하는 시간이 한 여섯 시간 되기 때문에 그 모든 투어 내용을 그 영상에 다 담기는 힘들고요. 가장 이제 간략하게 중요한 곳 위주로 이렇게 투어를 좀 진행해 볼 예정이고요. 한 시간 남짓 시간으로 이렇게 부담 없이 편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실은 현장에 나와서 라이브로 진행하면 좋은데요. 이게 구독자 천 명이 안 되면 또 라이브 방송이 안 돼요. 그래서 미리 녹화한 후 편집해서 영상을 공개할 예정이고요. 그 채팅창을 열어서 비록 라이브 방송은 아니지만 여러분과 소통을 할 수 있더라고요. 채팅으로 여러분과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좀 기회를 만들어 볼까 합니다. 방송 공개 시간은요, 이번 주 주일 구월 이십일 일요일이고요. 이탈리아 시간으로는 열한 시, 한국 시간으로는 저녁 여섯 시에 그렇게 방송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때 좀 채팅창을 통해서요, 이탈리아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들도 좀 물어보실 분들은
Deutschland sehr gut. Mama Merkel gut.
Ciao, ciao.
Hallo. Ciao.
Where are you from?
From uh, Deutschland.
Deutschland.
Ja.
Ja, Austria.
Guten Tag.
Guten Tag.
Guten Tag.
<laughs> Danke.
Schönen Abend noch. Ciao.
Ciao, ciao. 독일 친구들인데 되게 어, 흥이 넘치네요. 예. 잘 못 들으셨겠지만 저 뒤에 여자가 저보고 귀엽다고 그랬어요. 진짜. <laughs> 이탈리아 시간으로 열한 시고요. 한국 시간으로는 오후 여섯 시에 이렇게 방송을 공개하겠습니다. 오셔가지고 뭐 저에 대한 궁금한 거, 개인적인 거 굉장히 말하는 거 좋아하거든요. 궁금한 것들 문의하시고 혹시 이탈리아 여행 관련된 것들 제 영상 보시고 궁금한 사항들 있으면 언제든지 그냥 채팅창에서 이렇게 질문해 주시면 아마 몇 분 안 들어올 거예요. 제가 봤을 때는 한 열 분도 안 들어올 것 같은데 제가 바로바로 이 대형 유튜버들은 질문을 해도 질문이 너무 많아가지고 답을 잘 못해요. 저는 실시간으로 답변을 달아드릴 거니까 <laughs> 궁금한 거 있는 분들은 꼭 한국 시간 여섯 시에 들어오셨어요. 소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참 감사한 것 같아요. 아직 오백 명도 안 되는 채널인데 많은 분들이 댓글도 달아주시고요. 응원의 메시지를 보내주시거든요. 그 힘 받아서 열심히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여러분 언제나 감사합니다. 차오 차오.